여러분 안녕하세요. 맑은하루의 박희원 최현미입니다.
비가 있어요, 내일?
안녕.
내일 비 있니?
오늘은 YTN에 펭수가 온다고 해서 저희가 일찍 나왔어요. 펭수가 오늘 저희 YTN 기상캐스터 1일 체험을 하거든요.
완벽하게 지난해하고 똑같은 패턴인데 지난해보다 동아시아가 바람이 더 세요.
과연 펭수는 무사히 중계를 마치고 기상캐스터들과 사진을 찍어줄.
네.
저희의 오늘 미션은 펭수와 사진 찍기입니다.
어제는 북서풍이었고요. 지금은 이제 남서풍 형태가 돼가지고
펭수 코인 탑승. 솔직히 저는 신입 때 생방송이 너무 떨렸는데 펭수가 딱 한 번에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
생방송은 기회가 한 번뿐입니다.
그니까요.
내일이요? 아니면 언제?
그리고 누구도 도와줄 수 없어요. 자기와의 싸움이에요, 생방송.
바람이 내일.
여기 출연.
아, 갈 거야,
지금 경쟁이 치열한데 선배?
유튜브 아이디 있는 사람 다 모이고 있어.
선배, YTN의 대표적인 펭수 팬 팬클럽이잖아요. 펭수 달력 가져왔어요?
제가 4만 명의 경쟁률을 뚫고
새 달력. 사인 받으세요?
여기다가 사인 받아야지. 나는 지금 팀장님한테 10시 반까지 찾지 말라고 하고 왔어. 또 설레.
혜인아 일로 와봐.
안녕하세요. 너 왜 가?
선배님은 안 좋아하시네요.
아, 저는 TV로 보려고요.
그래. 지금 펭수가 9시에 오기로 했는데 지각을 하고 있어요. 선배, 우리가 군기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?
그쵸, 선배님. 있을 수 없는 일이죠.
스타 스타 스타. 그럼 10시 중계는 그대로 할 수 있는 거야?
네, 원래.
그래도 평년보다 조금. 아, 이거 어떻게 써야 이거 처음인지 이거. 아니, 그런데 마우스 여기 있다.
실수님 펭수랑 같이 써주시면
거의.
나 기상캐스터만 발급 권한이 있기 때문에 내 아이디로 들어가서 발급해.
예.
잘 쓸 수 있지?
저 근데 펜이 두 개가 필요해요.
아, 진짜 왜?
저 이거 타자를 치려면 펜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.
<laughs> 그럼 한번 너가 직접 보도록 할게. 이거 마우스 없이 할 수 있어?
할 수 있습니다.
오.
2.9도.
2.9도까지 내려갔었네. 그리고 옆에 평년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?
평년?
응. 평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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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균 기온이라는 거야.
평균 기온.
그래서 이맘때 보통 9.2도 정도여야 되는데 오늘은?
2.9도.
그지? 엄청 많이 기온이 거의 6도 가까이 내려가서 추운 날씨였다는 걸 알 수가 있어.
아, 그랬구만.
아, 딱 잡고 딱 잡고 딱 잡고 있어요.
선배, 좋아요?
너무 좋아.
봐봐요.
찐팬. 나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.
대박 사건.
자이언트 팽TV.
너 펭수 옆에서 사진 찍었지? 응. 펭수 털 만져봤어?
펭수 키가 너무 커요.
펭수 털 만져봤어?
털 못 만졌어.
아, 현실이.
사인 받아서 너무 다행이에요.
현실아, 현실아 엄청 떨렸어?
진짜 받아서 다행이에요. 아, 너무 떨렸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막 이렇게 개인적인 얘기를 잘 안 해요. 그러니까 방송이라고 생각을 해서 뭔가 나만 일방적으로 얘기하는 느낌?
공과 사를 구분하는
<laughs> 리액션도 없고.
프로페셔널.
근데 이제 거의 그 카메라 거의 안 꺼져 있지? 항상 on air인 거지.
계속, 네. 거기 위주로 막 자꾸 리액션하고 말하고 난 옆에서
그럼 펭수랑 대화는 사적인 건 안 하신 거네요, 선배님?
한 번도, 한 번도.
그래? 현실아, 그래 너 마지막에 사진 찍고 와.
아, 사진?
이따가 1층 내가 내려갈게. 사진 찍어줄게.
아, 감사해요.
아.
갔다 올게요.
그러니까 근데 나한테 그래서 뭐 해줄 건데?
아니, 팽하 하면서 찍어요. 1, 2, 3, 팽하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박경태입니다.
자, 오늘 저와 이렇게 생방송을 한번 진행해봤는데 저 어땠어요?
처음 봤어요.
아니, 어땠냐고요? <laughs> 누군지 몰랐는데 그래서 오늘 봤는데 어땠냐고요?
오늘 굉장히 크네. 좋았어요. 너무 커서 앵글이 꽉 들어와서 뭘 찍기가 훨씬 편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저 잘했죠?
잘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독님도 잘하셨습니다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지금까지 펭수였습니다. 펭수와.
네, 감사합니다.